밖에는 비가 오고 있어요. 그런데 오늘 이렇게 귀한 분이 저희 집을 찾아오셨네요. 이 분의 시 낭송하는 그 목소리를 듣고 제가 가슴이 저며든다고 할까요? 어쩌면 파고드는 이 목소리 때문에 우리 최선남 시인께서 지은 저희 집에 대한 시예요. 이거를 좀 이 목소리로 좀 읽어달라고 권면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유순애 시 낭송가이십니다.
삼터요 쉼터. 최선남. 대문 없는 밥집 오대산 내 고향. 텃밭이 차린 밥상이 물씬대는 고향 내음으로 오가는 길손을 부르는 곳. 내외가 땀으로 세운 어엿한 삼터. 삼목련 연이어 펴 향기로 손짓하니 발걸음 돌려 다시 찾게 되네. 결 고운 주인의 마음 씀씀에 고된 하루 보낸 우리에겐 편안한 쉼터가 되나니. 나그네 삶이 버거울 때마다 설렘으로 찾게 될 오대산 내 고향. 천년 바위처럼 이곳에 있기를.
감사합니다. 여기에 시에 나온 이 꽃이 이 꽃차입니다. 저의 마음을 이 차 한 잔에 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